일본 후쿠시마 방류수라든가 여러 가지 그 문제, 뭐 치안 문제도 상당히 지금 국민들에게 지금 어, 이 현 정부에 있어서 왜 이렇게 치안을 잘 못하느냐고 하는 비판이 많거든요.
음. 불안감을 주고. 그렇죠.
저 같은 경우는 방송도 하고 실제 그런 분야에 있는 전문가들을 많이 만나고, 이번에도 제가 국회에서 갔다 오면서 수많은 사람들하고 대화를 했거든요. 그 지금 김용판 의원 그 세미나에 제가 참여를 했는데 나와서 많은 분들하고 대화를 해보니까요.
네.
음. 일본 오염수 방류, 방류수도 문제지만 지금 여성, 그 다음에 이 중산층 이상에서 치안 문제 느끼는 체감이 굉장히 불안합니다. 이게 어디로 가냐면 바로 현 여권의 지지율을 떨어뜨리는 요인이거든요.
불안하죠. 그렇죠. 어떻게 치안이 그동안에는 우리 국민들이 치안 문제에 대해서는 그렇게 큰 걱정을 안 했나.
그렇게 큰 걱정이 없었단 말입니다.
지금은 우리 같은 사람도 누가 이렇게 쫓아오면은 아니, 돌아보게 된다고요.
그게, 그게 사실은 큰 문제입니다. 왜 그러냐면 가다가 옆에서 누가 큰 소리만 내면 놀래서 돌아보게 되고, 그 다음에 움찔하게 되고, 이런 부분들이 바로 치안이 주는 이런 우, 그 위기감이거든요.
예. 음.
그럼 이게 바로 뭐냐면 어, 바로 국가의 지지율에 상당히 악재가 된다라고 하기 때문에 저는 이상민 장관이 탄핵 이후에 도대체 활동을 하는 거 못 봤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네.
이상민 장관이 치안 부분은 지금 어찌됐든 경찰국이 행안부 내에 생겼지 않습니까?
네.
그럼 윤희근 청장 대동하고 일선서도 방문하고 그 다음에 사고 현장도 나가고, 행안부 장관이 뭘 합니까?
그러니까요.
이런 치안 선봉에 서가지고 대통령을 보좌하는 역할을 다 해야 되는데 이거 탄핵 한번 맞고 나서 도로 돌아왔지 않습니까? 돌아온 검맨이면 검맨답게 활동을 해야지.
돌아온 뒤로는 뭐 하는 게 없어요. 예.
어? 그거 트리거 방아쇠 당기란 말이죠. 왜 그걸 못하고 지금 잠잠하게 몸을, 몸을 움츠리고 있느냐. 내년 사월 총선 나가려고 지금 마음먹고 있나요?
우왕좌왕, 우왕좌왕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이상민 장관은 윤석열 대통령하고 친분 관계가 있으면 몸살이지 말고 그냥 돌격을 해야 돌격. 그렇게 해서 어? 치안 일선에 있는 현장 찾고 사고 현장 찾고, 그다음 대통령에게 바로 전화해가지고 이런 부분은 대통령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하면서 이런 모습을 보여야 국민들이 지지하고 든든하고 신뢰를 하는 거지. 지금 오만 가지 어, 살인 예고글이라든가 뭐 시안 이 신림역서부터 해가지고 서현 에이케이 플라자 사건서부터 지금 뭡니까 그 관악산 사건서부터 네. 이런 상태가 있는데도 경찰청장 혼자만 어? 뭐를 하겠다 치안 그 특별선포 활동하는데 이상민 장관이 앞서야죠.
그럼 앞장서야죠.
그래가지고 대통령한테 뭐 어려움 있으면 도와달라고 그러고 일선에서 언론 플레이도 좀 하고 장관이 앞장서서 치안에 대한 확고부동하게 잡겠다. 이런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뭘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상민 장관.
아니, 한동훈 법무부 장관도 그렇고 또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도 아주 앞장서서 온몸을 던져서 지금 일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이상민 장관 같은 건 사실은 정치적으로 보면은 지난번 이태원 사고 참사 났을 때 정치적 책임을 지고 물러나는 게 사실은 맞아요. 어, 그러나
많은 여론이 그 책임을 지는 사람이 필요하다. 실제 잘못이 없었다고 하더라도 그 직의 수장이니까 도덕적이나 윤리적인 측면에서 책임을 져라라고 하는 부분인데, 그래도 이제 탄핵이 기각이 돼가지고 돌아왔지 않습니까?
어쨌든 예, 돌아왔으면 그에 상응하는 역할을 해야 하는데 정말 우리 백 교수님이 지적을 했지만 존재감이 너무 없어요.
그러니까요. 네.
있는지 없는지를 모르겠어요.
특히 지금 때가 경찰청장이 치안특별활동을 선포했지만 그 정점에 있는 행안부 장관이 나서서 앞장서서 움직여야죠.
예. 음.
그래서 일선에 있는 치안을 담당하는 경찰들도 힘을 실어주고, 그 다음에 사건 현장에 나가서 대책을 마련하고 수립하고, 또 지자체하고 연계해가지고 방범활동이라든가 사건이 재발되지 않도록 하는 이런 노력을 하는 모습을 보이는 게, 그게 또 윤석열 대통령이나 현 정부에 대한 지지로 연결되잖아요. 근데 뭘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더군다나 그렇게 많은 반대, 경찰 측의 반대를 무릅쓰고 경찰국까지 만들었잖아.
경찰국도 신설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경, 예, 활용을 해야죠.
십 분 활용을 해야죠. 예, 경찰국장 대동하고 치안, 어, 저 총수인 윤희근 경찰청장 대동하면서 음.
예.
활동을 하고, 아니, 그래야지 대통령이 볼 때도, 어, 상당히 열심히 하는구나, 이런 인식도 있고, 또 국민들, 네.
그렇지 않으면 대, 저렇게 아무런 역량을 발휘하지 못하고 그 자리나 지키고 있으려면은 그런 게 바로 무능한 거고 그런 거 아닙니까?
국무위원 자격이 없는 거죠. 그렇게 되면 뭐 내년 사월 혹시 총선에 그 염두를 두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장, 행안, 행정안전부 장관이니까 앞장서서 치안 일선의 수장으로서 역할을 하라 이겁니다.
예. 아니 총선에 <laughs> 염두를 두면 더 열심히 해야죠. 내년 총선에 염두를 두려면 더 열심히 해야 본인도 뭐 예를 들면 총선에 나가도 어 지지를 받을 수가 있는 것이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내년 총선에 가장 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인이 이 치안 불안입니다.
치안 불안입니다, 이거.
그 책임이 지금 경찰청장과 그 위에는, 가장 위에는 결국은 행안부 장관 아닙니까?
행안부 장관이죠. 행안부 장관까지 잘못하면 그 지지율 떨어지는 게 윤석열 대통령한테 가는, 가는 거거든요.
그렇죠.
교수님 보세요. 지금 오염수 문제는요, 세계적으로 뭐 미국도 물론 오염수 문제 없다라고 이제 일부 국가에서는 반대를 음. 하고 있지만, 이게 과학적으로 규명이 되면서 음. 세슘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검출이 안 되는 안전한, 어, 세, 그 세척수로 이제 인정이 나, 나중에 많이 되잖아요.
음.
그럼 이 문제는 넘어갑니다.
네.
그렇게 되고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면, 근데 문제는 뭐냐? 내 가족, 국민들, 시민들이 당장 불안해하는 치안이 불안하잖아요.
그럼요.
야, 이거 형편없어. 도대체 뭐 하는 거야, 국가 예산으로. 이렇게 되면 국민의힘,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까지 떨어진다. 이거는 제가 수십 년간, 어, 그 소위 형사 파트에서 근무를 했고 지금 십여 년 넘게 많은 활동을 하면서 느끼는 건데요.
예.
치안 활동이 불안해하면 지지율이 떨어진다는 걸, 이걸 지금 현 정부에서 귀담아 들으셔야 됩니다.
특히 의무경찰 이 부분도 뭐 한다 안 한다 하다가 결국은 무산돼 버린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런 것도 또 행안부 장관이 중심을 잡고 뭐 할 필요가 있다 한다면 할 필요가 있는 대로 설득을 해야 하고, 아니면은 처음부터 꺼내지를 말았어야죠.
그렇죠. 정책적으로. 예.
면밀하게 검토를 해서 그걸 국민들한테 언론에 보도가 되게 해야 하는데, 언론에 보도해놓고 그대로 걷어들여 버리니까 도대체 이 정부 뭐 하고 있느냐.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지금까지 한국에 가면 안전하다.
가장 치안으로는 이,
모든 세계에서 알아주는 나라가 한국 치안 아닙니까? 근데 지금은 다들 지금 불안해하고 있고 우리 국내에서도 지금 다들 불안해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들이 현 정부나 국민의힘 윤석열 대통령에게까지 지지율이 떨어지는 요인이 되고 있다고 하는 부분을 명확하게 인식을 하시고, 진짜 치안의 가장 정점인 행안부 장관께서는 몸 사리지 마시고 경찰청장, 그 다음에 경찰국장, 그 다음에 각 지자체 포함해서 치안의 역군으로서 그런 솔선수범한 모습을 보이는 게 윤석열 대통령이 보훈하는 길이다.
예, 그렇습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이상민, 이상민이죠.
네, 이상민 행안부 장관입니다.
하도 일을 안 하니까 이름도 잘 생각이 안, 이상민 행안부 장관이 정말 우리 백기종,
더불어민주당 이상민 의원은 굉장히 열심히 지금 하고 있는데.
예, 백기종 교수님의 정말 뼈 때리는 그런 지적을 아주 깊이 새겨서 어, 치안 이 확보에 전면에 나서주기를 거듭 촉구를 합니다.
그렇습니다. 네.